경기지역에 쏟아진 폭설로 도로 곳곳에서 극심한 교통정체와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지자체의 제설 작업이 더디게 진행된 데다 안전조치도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는데요. 눈은 그쳤지만 아직도 빙판 도로가 많습니다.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박희붕 기자입니다.
눈이 쌓여 빙판으로 변한 도로 위를 차량들이 엉금엉금 기어갑니다. 교차로는 차량들로 뒤엉켜 주차장을 방불케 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시작된 출근길 교통 대란은 낮 시간까지 지속됐습니다. 출근 시간이 한참 지나 정오에 가까운 시각이 됐지만 도로 제설 작업이 더디게 진행되면서 아직까지도 극심한 정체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서너 시간씩 도로에 갇힌 운전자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시간째 지금 오고 있는데 지금 길이 막혀서 지금 목적지가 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한 서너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지금.
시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세금 가지고 제설도 안 하고 차들도 못 다니게 꽁꽁 묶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눈길로 인한 사고도 곳곳에서 잇따랐습니다. 경기 남부 지역의 교통 불편 신고가 평소의 2배 이상 폭주했고 빙판길 교통사고와 보행자 미끄러짐 사고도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용인경전철은 폭설로 인한 센서 오작동으로 중단됐다가 오전부터 다시 정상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경기도는 폭설이 시작된 6일 오후부터 31개 시군 공무원 5,300여 명과 제설 차량 등 장비 2,000여 대를 투입해 제설 작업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눈이 많이 내린 경기 남부권을 중심으로 빚어진 교통 대혼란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오다 보니까 제설 차량이 아무리 많이 있고 뭐 인력이 많이 동원이 돼도 차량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설 차량이 아예 그 차량 속에 갇히다 보니까 출퇴근 시간에는 저희도 굉장히 고심을 하는데 그런 부분이 제일 애로가 있는 거고요.
경기도는 제설 비상대책반을 가동해 지방도와 농어촌 도로 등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제설 작업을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영하 10도를 밑도는 한파가 지속됨에 따라 두껍게 얼어붙은 빙판길은 제설제 살포에도 한계가 있다며 운전자와 보행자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B tv 뉴스 박희붕입니다.